네, 안녕하세요. 환율맘입니다. 이천십구 년 칠월부터 팔월 삼 주간 하얼빈을 여행을 했는데요. 오후 한나절, 예, 반나절이죠. 오후 반나절 동안 공자사당 문묘와 극락사 이렇게 두 군데를 묶어서 다녀왔습니다. 먼저 이 문묘는요, 어, 제 기억에 여권을 가져가면은 입장이 무료였던 걸로 기억을 해요. 아이들과 함께 문묘 들어가는 입구고요. 가면은 정말 정원같이 넓은 정원이 나와요. 그리고 어, 정, 어, 구경할 곳이 꼭 박물관에 간 것처럼 이렇게 인형들, 모형들도 있고 해서 정말 많았던 곳이었습니다. 그리고 아주 자그마한 기념품 샵이 있는데 저희 집 아이들은 기념품 샵을 너무 좋아해서요. 거기서 이, 어, 연필을 샀어요. 근데 연필이 십오 원인가 그랬는데 지금도 현재 잘 친구들한테 <laughs> 자랑거리로 쓰고 있습니다. 그래서 거기에서, 어, 동북 삼성의 역사도 공부할 수가 있었고, 네, 정말 좋았던 기억이 있습니다. 도보로 한 십 분 정도 가면요, 극락사라고 또 있습니다. 여기는 입장료가 십 원이 있었어요. 근데 십 원을 내고 들어가도 돈이 안, 아, 안 아까울 만큼, 네, 어, 동북삼성의 절은 이런 스타일이구나를 알 수 있었어요. 동북삼성에서 사 대 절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. 멋진 곳이었기 때문에 강추합니다.